필라테스 무무 쌤입니다. 오늘은 어, 사이갭이라고 하죠. 골반과 허벅지 사이에 약간 역삼각형 모양의 빈 공간이 생기는데요. 어, 살이 찌게 되면은 이빈 공간이 사라지고 살로 딱 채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갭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운동 준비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운동은 힙 운동과 그리고 그 내정된 허벅지 안쪽 근육을 강화시켜줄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해봤습니다. 어, 이 영상은 어, 3세트씩 하시면 돼요. 똑같이 2번이나 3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 모든 영상은 횟수에 상관없이 일정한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그럼 운동하러 가볼까요? 두 다리를 모아붙여 양손은 무릎이 터치합니다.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깊숙이 앉아 내려갑니다. 이때 무릎부터 발목까지는 일직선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엉덩이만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엉덩이 뒤와 허벅지 뒤에 강한 자극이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오른다리를 까치발든 상태에서 힙인지 진행합니다. 왼쪽 허벅지 뒤와 엉덩이의 자극이 느껴집니다. 고관절만 깊숙이 앉아 접어냅니다. 이번엔 반대쪽 다리 똑같이 반복합니다. 왼다리 까치발 들고 오른쪽 허벅지 뒤와 엉덩이 뒤의 자극을 느껴봅니다. 발목부터 무릎은 일직선, 엉덩이를 아래로 내립니다. 양손은 허리 손, 무릎을 살짝 접어 왼다리에 무게를 실은 후 오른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냅니다. 이때 오른다리에는 힘을 주지 않고 왼다리로만 중심을 잡습니다. 반대 다리 반복할게요. 왼 다리를 길게 뒤로 뻗어냅니다. 오른쪽 허벅지 뒤에 자극이 느껴집니다. 상체는 꼿꼿하게 세워주세요. 다시 무릎을 살짝 접어 왼 다리로 중심을 잡고, 오른 다리 길게 뻗어내어 발끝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반대쪽 다리 반복합니다. 오른 다리로 버텨내고 왼 다리를 길게 뻗어 들어올립니다. 둥근을 쪼아 들어올립니다. 이때 상체는 움직이지 않고 고정합니다. 두 다리 사이에 발바닥 하나가 더 들어갈 정도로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내며 엉덩이를 깊숙이 앉습니다. 올라올 때는 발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면서 올라옵니다. 나의 정수리를 누군가 잡아당긴다 상상하며 허벅지 안쪽과 둥근의 힘으로 올라옵니다. 양손은 양옆으로 뻗어내고 어깨와 귀가 멀어지도록 어깨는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동작 올라오고 내려올 때 양쪽 골반의 높이는 같도록 유지합니다. 한쪽이 먼저 올라오지 않도록 몸의 무게중심은 중앙으로 유지합니다. 이번엔 왼다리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플리에 합니다. 이때도 골반의 높이는 같도록 유지합니다. 왼쪽 골반이 더 깊숙이 앉아지게 되죠. 반대쪽 반복 갑니다. 깊숙이 앉았다가 올라올 때는 두 다리 균일한 힘으로 매트를 밀어내며 올라옵니다. 이번엔 두 다리를 더 넓게 벌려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내며 엉덩이 앉습니다. 손은 아래를 향해 뻗어내고 깊숙이 앉아낼 때 손끝으로 매트를 살짝 터치합니다. 올라올 때 역시 허벅지 안쪽 힘으로 올라와야 합니다. 발바닥과 발 뒤꿈치를 균일하게 매트 아래로 눌러내며 올라옵니다. 마시면서 내려갔다 내쉬면서 올라와요. 자, 같은 자세에 엉덩이 깊숙이 앉은 상태에서 펌프질 합니다. 허벅지 안쪽과 둥근에 강한 힘을 줄수 있습니다. 양손은 허리 손 혹은 깍지 낀 상태에서 크로스 런지 합니다. 허벅지 뒤쪽, 앞쪽에 힘을 느끼며 교차된 방향으로 런지 시행합니다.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깊숙이 앉았다가 발바닥을 밀어내며 올라옵니다. 이때도 골반의 균형이 틀어지지 않도록 양쪽 골반은 수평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번엔 양손 허리 손 무릎을 살짝 접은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옆으로 길게 뻗어 올립니다 발끝까지 힘을 주어 누군가 내 다리를 들어 올린다 상상합니다 그러면 우리 허벅지 옆쪽과 엉덩이 옆쪽에 자극이 느껴집니다. 반대쪽 똑같이 반복할게요. 버티고 있는 다리는 뿌리 내리듯 무겁게 매트를 눌러주세요. 이때도 한쪽 골반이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들어 올리는 다리 쪽의 골반을 아래로 끌어 내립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 이제 한 세트 하셨으니까요. 이거 똑같이 한번더 혹은 두번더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